안녕하세요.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그냥 찍겠습니다. 오늘은 이건 4개만 공부하고 영화 찍어요. 거북이랑 놀러 갈 거예요. 거북아, 너 뭐해? 거북, 거북, 거북. 이상한 저하고 나하고 얘기할 거예요, 거북이. 미쳤나? 그럼 다시 보자. 이거는요, 요뚜쭈 요뚜쭈. 이거는 뭐야? 거북이 너 말해봐. 포유세. 이거는 똥파리. 뭐? 람보르기니 베네노가 무슨 똥파리야! 람보르기니 베네노. 아우디, 무슨 아우디야 저게. 저거는 부가티 실론이잖아. 100억짜리 차 나왔던. 이거는 무엇이야? 이탈리아 차인가? 까먹었어. 일단은요, 이게 이거는 이거 보시죠? 이거 보이던 거. 이거는 무슨 연기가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이게 방향되는 거고요. 이게 이쪽이 보면 이쪽 있잖아요. 이쪽이 위에서 바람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얘는 속도가 빠른 게 이쪽 엔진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날개도 다 틀리죠. 됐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거북아 있는 얘기 나왔죠? 응? 알았어, 거북. 거북, 거북씨, 거북. 거북지, 니야, 거북지, 니야, 거북지. 야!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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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 거북. 거북? 안녕히 계세요, 거북.
형아? 까만 시간을 보냈어요. 됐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 일단 거북이가 그렇게 갔네. 이게 다 안전한 차들인데 이거는 엄청 안전하지 않고 두 번째 엄청 안전하지 않고 아니 이게 두 번째 안전하지 않고 이것은 이게 좀 더 안전했고요. 이거는 연기 나서 좀 별로 엄청 좋지가 않아요. 알았죠? 이건 빨리 끝납니다. 안녕.